나옵니다. 우와, 사이즈 씨. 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사마입니다. 자, 소양호에 또 비가 많이 왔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제 또 비가 어, 일단 이날까지는 거의 한 팔십 밀리미터 정도 네, 왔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의 오름 수위가 올라오고 있었고요. 이제 최상류에서 흙물이 내려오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소양호로 출조를 했습니다. 자, 소양호의 상류권에 와서 이제 좌대를 세팅을 하고 있고요. 아, 카메라에 습기가 찬 거는 지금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생생.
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 비가 오는 와중에도 일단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보여드리려고 이 카메라를 또 설치를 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 비 오는 날 촬영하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네, 뭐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신다면 네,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합니다. 자,
와, 여기 물 차면 못 나온다. 물 차면 여기 못 나온다고.
자, 여기 포인트는요, 어, 물이 가장 먼저 차오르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이쪽은 지금 오늘부터 오늘 밤까지만, 네, 딱 한, 지금부터 한 열 시간 정도만 낚시를 하고 빠져야 됩니다. 네, 아니면은 물이 차오르기 때문에 잠기거든요. 그래서 나갈 수가 없어서, 자, 이런 걸 다 계산을 하고 움직입니다. 대신 이 포인트는, 어, 붕어가 좀 많이 먼저 올라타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로 들어와서 첫날 밤낚시까지만 해보려고 좌대를 세팅을 하고 있고요. 뭐 오름수위 때는 이제 붕어들이, 이 뗀붕어들은 산란을 하러 올라오기 때문에 최상류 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뭐 제 수많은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네, 그 포인트에 맞게 움직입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수중전을 하고 또 이 풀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 네, 물에 들어가서 이 바닥에 있는 풀들을 다 뽑아주고요. 네, 풀들을 자르는 게 아니라 뽑아야 됩니다. 네, 그래야 이 바닥 걸림이 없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이, 이런 어떤 움직임도 여러분들 뭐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테니까. 자, 어, 낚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토종닭 한 마리 또 유명한 곳에서 잡아와서
팀!
백숙을 한번 이 아름다운 소양호에서 먹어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토종닭이요, 정말 좋아요.
어, 이거 이게
네, 특히 이런 야외에서, 이런 공기 좋고 물 좋은 소양호에서 먹는 이 닭, 아, 끝내줍니다. 네. 이렇게 몸을 좀 보신을 하고 들어가야 이 오름수위 수중전, 우중전,
음.
좋네.
낚시를 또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밖에 나오면 잘 먹어야 되거든요.
야, 맛있다.
네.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토종닭 진짜 와, 제대로 잡아왔는데.
자, 먹었으니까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물이 그새 또 차올랐죠. 네, 시간, 이날, 이날은 시간당 거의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네, 올라오고 있었고요.
아, 오름 수위는 이게 문제요.
자, 요런 거는 제가 실시간으로 늘 확인을 하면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저는 자러 갈 때 확 빼버리려고요, 아예.
자,
아예 이제 딴 데 옮겨야지. 이 자리는 안 될 것 같아. 예. 이 자리는 오늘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
자, 오늘까지만 하는 자리에서 어, 여러분들께 한 마리라도 붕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자, 지금 물색이 굉장히 좋아졌죠. 네, 오름수위는 저런 물색이 돼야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합니다. 네, 산란도 들어오고요. 자, 처음 시작은 십이 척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어, 원줄 목줄은 오름수위답게 제가 튼튼하게 씁니다. 이것도 뭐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자, 이 이번 영상과 다음 편 영상은 여러분들 정말 재밌으실 겁니다. 네, 특히나 다음 편 영상이 굉장히 짜릿합니다. 기대해 주시고, 자, 바로 전자찌로 세팅을 합니다. 조금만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전자찌는 가장 낮은 호수, 가장 짧은 호수로, 어, 세팅을 하고요. 자, 떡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떡밥은, 음, 일단은 포테이토 대립 두 컵에 소립 한 컵, 그리고 글루텐 한 컵. 네, 그래서 물 한 삼백에서 뭐 한 삼백이십 정도 넣는, 네, 제가 요즘 즐겨 쓰는 배합법으로 할 거고, 자, 이 소양호 상류권에는 잡어가 많습니다. 네, 뭐 경상도에서는 마자라고 불리는, 네, 몰개, 모로코가 좀 많은데, 어, 뭐 포테이토 단품만 써도 되지만 이 산란철, 특히나 이 오름수위 때 산란 들어오는 붕어들은 좀 글루텐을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네, 어, 호사마 레시피를 쓰기 전에, 어, 이 떡밥으로 좀 상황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잡어들이 조금 덤빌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떡밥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이 앞에 보이는 지금 이 구멍들이 직접 낚시꾼들, 저희가 다 들어가서 미리 풀 작업을 한 겁니다. 네, 제가 풀 작업하는 거를 비가 와서 제가 영상으로 못 담았는데, 어, 이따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 이 제가 지금 요렇게 앉은 그 앞에가 제가 이미 다 들어가서 풀들을 뽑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멍이 어딘지를 어느 정도 알고 지금 이제 그 낚싯대를 펴는 거거든요.
혹시 아까 그 이거 아니지?
그래서 어 사실은요, 네, 이 오름수위 낚시를 조금 늦게 들어가면은 남들이 파놓은 자리에서 낚시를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뭐 어쩌다가 대박을 맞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조금 오름수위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붕어가 올라탈 때 미리 가서 풀 작업을 다 해주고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 귀찮고 어려운 작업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하다 보면 네, 또 이렇게 재밌게, 왜냐하면 손맛이 좋으니까요. 사이즈도 좋고, 네, 그런 노력과 함께 낚시를 하는 겁니다.
아, 찌를 그래서 일부러 무겁게 맞췄어.
자, 지금 이 자리가 어, 좀 흐름이 있네요. 근데 흐름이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는 상류에서 아래로 지금 앞에 물이 내려오죠.
그래서 밀어 올리는 거나 이런 거 다 까야 될 것 같은데. 여기가 흐름이 좀 있으니까.
자, 원래는 본류권은 왼쪽으로 물이 흘러내려오는데 뻘물이, 자, 이 자리는 물이 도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반대로 올라갑니다. 찌가 우측으로 흐릅니다. 네, 물이 살짝 도는 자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모로코는 많이 없네.
네, 이제 잡어가 많이 없는 이유는 어, 붕어들이 많이 들어와서 왔다 갔다 하고 산란하러 들어오기 때문에 잡어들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한 마리만 잡자, 한 마리만.
자, 언제나 그렇듯 뭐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걸리고, 사십오 도보다 아니고 한 열한 시에서 열두 시 방향에 들어가야 바닥이 깨끗하네. 하하. 와, 엄청 흐르네.
자, 요렇게 지형을 파악하고 낚시를 해야 됩니다. 네. 자, 큰 바늘, 강한 원줄, 목줄 필수입니다. 소양호.
왜 이렇게 흐르냐. 여긴 또 대류가 반대로 가네. 아니, 이렇게 돌잖아, 물이 지금. 이렇게. 우리가 우측으로 도, 대류가 우측으로 뻗잖아. 와, 내 앞에 이 부유물 덩어리가.
자, 저렇게 부유물들이 떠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양호는. 아니, 오름수위 자체가, 네, 어디든 간에. 자, 그럴 때는 낚싯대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항상 저렇게 부유물에 낚싯대가 걸렸을 때 챔질을 하면 낚싯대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수위가 빨리 오르는데? 수위가 빨리 올라와.
오랜만에 제대로 된 오름수위를 만났다.
자, 수위가 빨리 올라야 붕어가 확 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 어, 자, 지금 시간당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르는데 되게 좋은 거거든요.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자, 우측으로 대류가 굉장히 빠르죠. 네. 그만큼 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 많이 흐르는데 이거. 아.
자, 많이 흐르지만 사실은 중통을 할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네, 슬로프를 좀 많이 주고 낚시를 해도 되고. 자, 또 부슬부슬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네, 오름수위 장마철 낚시는 비와 함께, 벌레와 함께 즐겨야 됩니다. 어, 자, 뭐 해가 지고 좀 해봤는데 이 십이 척에는 별다른 반응이 없고 조금 멀리서 이렇게 이제 붕어가 움직이고 들어오는 게 느껴져서요. 낚싯대를 과감하게 십오 척으로 바꿉니다. 자, 십오 척으로 바꿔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네, 십오 척짜리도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역시나 똑같은 전자찌를 꽂아서 십오 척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깨끗한 바닥만 찾아내면요, 네, 딱 바닥에 두 바늘 대고 슬로프 주고 낚시하면 됩니다. 지금 살짝, 네, 한 십오 척 라인에서 붕어들이 좀 이제 산란하러 들어오려고 대기 타고 있는 게 보여가지고 일단 십오 척으로 세팅을 했고요. 자, 바닥에 두 바늘을 대고, 어, 슬로프를 좀 줬습니다. 찌를 조금 무겁게 맞췄거든요. 네, 전자찌로 네 목 정도 맞추고 저렇게 내놨으니까 아주 많이 슬로프를 준 거죠. 네. 자, 흐르다가 건드림. 히트!
히트! 우와, 따, 덩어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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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씨. 우와. 대떡이다, 대떡. 와. 우와. 괴물이다, 괴물. 우와. <laughs> 와.
아이, 진작에 긴데 칠걸. 아,
자, 이게 바로 소양 오름수위 대떡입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아, 역시.
와, 한 사십삼, 사 되겠다.
자, 진작에 조금 긴 데로 공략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이 오름수위는 연안으로 빨리빨리 붕어들이 올라타기 때문에 제가 조금 짧은 데를 먼저 했는데, 어, 붕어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타기 직전이라 아, 아쉽네요. 사실 이 자리에서 계속하면 좋은데 수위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더 이상 낚시를 했다가는 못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접어서 나갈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한 열 시간 지났잖아. 그래, 한 열 시간 지났으니까 그 정도 불었지.
네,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열 시간 동안 불어 올랐고요. 앞으로 해봤자 한 시간밖에 낚시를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나가자. 예, 그래서 나가기로 결심합니다.
고기들이 진짜 먹이 활동을 안 하네. 아.
네, 아직까지는 조금 붕어들이 본격적으로 붙기 전인 것 같았고요. 그래서 일단 마음 먹고 좌대를 접어서 나가서, 예, 새로운 구멍을 좀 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도 고기 살려주고 낚싯대 접고 나가자. 물이 너무 많이 차오른다. 나갑시다. 손맛 보여줘서 고맙다. 와, 크긴 진짜 크다. 씨.
자, 어, 낚싯대를 다 철수를 하고요. 나갑니다. 자, 나가서, 어, 상류 쪽에 있는 그 이제 둠벙입니다. 네, 이 둠벙이 붕어들이 가장 먼저 올라타서 들어오는 곳인데, 이 둠벙에 새벽 두 시에, 네, 초작업을 합니다. 수초를 굉장히 빽, 빽빽하게 있는 수초들을 자, 구멍을 팝니다. 자, 이 수초 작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 첫 번째, 장갑 끼고 하셔야 됩니다. 네, 맨손으로 하시다가는, 어, 손이 비어서 병원 가서 꼬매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금 보신 것처럼 뿌리째 뽑아내야 됩니다. 네, 절대 잘라내면 안 되고요. 밑둥을 딱 잡고 네. 발로 바닥을 살살살살살 밟은 다음에 뽑아내야 됩니다. 네. 절대 잘라내면 안 됩니다. 뽑아내고, 세 번째, 자, 찌가 서는 자리 반경 좌우 상하 오십 센티미터는 최소, 네, 동그랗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 찌가 서고 붕어를 랜딩하기 쉽고요. 자, 마지막으로 좌대 앞에서 뜰채를 뜰 수 있는 그 라인까지는 어, 어느 정도 작업을 해서 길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 낚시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 작업은 저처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삼십 분이면 끝나는데요. 어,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 그래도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직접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 오름수위 때 대박을 만날 수 있고, 자, 이 작업이 과연 어떤 현상을 불러올지 내일 되면 나옵니다. 굉장히 짜릿한 낚시. 자, 제가, 어, 좌대 째로 들고 나왔고요. 좌대가 가볍기 때문에 요 좌대 그대로 제가 작업한 데다가 일단은 설치를 해놓고 지금 새벽 두 시이기 때문에 일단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네, 분명히 내일 아침 되면 또 뭐 세네 시간 만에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불어 오를 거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자, 좌대를 세팅해 놓고 잠을 자러 가려고 합니다. 네. 자, 요런 어떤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오름수위 낚시는.
어, 반 됐어.
어, 딱 됐네.
반 됐어, 됐어. 그래? 응, 다행이다.
음.
자, 그리고 다음날 아침 어제 먹었던 백숙에다가 죽을 끓여서 먹습니다.
어우, 나 이거 국물이
지금이 아침 한 일곱 시쯤 됐는데, 아우, 비가요 너무너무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아침을 아주 늦게 먹기 때문에.
아,
근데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좀 일찍 먹어야 뭐가.
일단 뭐라도 먹고, 와, 근데 지금 빗소리 들리시죠?
아이씨, 자대도 다 집어가, 저,
오늘 백 밀리미터 오면은 어제 온 비 합쳐서 오면 이거 하-, 시간당 십 센티미터 그냥 올라오거든? 그러면은 메다가 하, 하루 이틀 사이에 이 미터씩 불어버려.
이거, 이것도 이만큼, 이만큼 불어.
그러면은 낚시가 안 되고 다 물러야 돼. 그,
어제 사 점 오
뒤로 무르기 바쁠 거야 아마. 오늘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지.
자, 비가 계속 오는데요. 아, 낚시를 하지 말까 하다가 어제 구멍 뚫어 놓은 게 아까워서, 자, 일단 낮낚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비들이 유입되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서, 자, 좌대를 일단 뒤로 밉니다.
좌대를 좀 빼야겠네 또.
그렇죠.
아.
좌대를 일단 뒤로 빼야죠. 네, 좌대를 또 빼서 낮낚시 한번 해보고 결정하려고 합니다.
어.
구멍 파놓은 게 아깝잖아요. 네. 자, 장화를 신고 올라옵니다. 그 이유는 이 장대비 속에 낚시를 할 때는 온 몸이 젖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가슴 장화 입은 채로 낚시를 하고요. 이 우중전의 어떤 하나의 그 팁입니다. 네, 좀 답답해, 답답하더라도. 네.
자, 낚싯대 십 점 오 척입니다. 제가 어제 뚫어놓은 저 구멍 보이시죠? 네, 저 구멍에 딱 십 점 오 척에 맞게 들어갑니다. 자, 과연 고기가 나와 줄까? 이 구멍 뚫은 게 아까워서 도저히 철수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 해야죠, 그러면. 네, 좌대 뒤로 딱 빼놓고 오전에 한 몇 시간 해보겠습니다. 자, 전자찌. 왜 전자찌를 쓰냐면 낮에도 제가 원래 낮에 주간찌를 쓰는데 전자찌를 쓰는 이유는 어, 이렇게 어두운 날은 주간찌보다 특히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전자찌가 훨씬 낮에도 좋습니다. 주간찌는 비가 오고 어두운 날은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전자찌로 세팅을 하고, 자, 떡밥을 호사마 레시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둠벙 제가 파놓은 곳 양옆 수초 쪽으로 붕어들이 많이 들어와서 산란을 하는 것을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건 무조건 먹이 활동만 해준다면 나온다. 그리고 호사마 레시피, 이 글루텐을 섞은 풀림이 있는 가벼운 이 밥이 분명히 먹힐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자, 호사마 레시피를 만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사실은 뭐 별 기대감 없이 그냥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 도전이 대박을 만들어낼 줄이야. 아무튼 네, 앞으로 보시면 아실 거고요. 자, 밥을 달아서 제가 뚫어놓은 구멍에 계속 투척을 해서 낚시를 이어가 봅니다. 붕어들은 계속 양옆 수초로 산란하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 히트! 얼마 지나지 않아 걸었는데, 자, 붕어 보이시죠?
아씨.
자, 몸을 걸었습니다. 어, 붕어가 일단은 많이 다닙니다. 네, 확률이 있는데, 자, 목줄이 엉켰네요. 일단 풀고, 자, 바늘에 비늘이 하나가 달려있죠. 네.
아주 재밌구만요.
아, 이 장대비 속에 이제 막 붕어가 나올 것 같으니까 막 이게 이 뭐라고 해야 될까? 기대감과 이 막, 아, 재밌습니다. 네, 온몸은 뭐 젖은 듯 습하지만, 어, 뭐 이런 낚시도 짜릿하거든요. 나와만 주면요. 네, 이런 낚시만큼 재밌는 낚시가 없습니다. 네.
니네가 이기나 내네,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것들아.
자, 바닥에 두 바늘 대고 기다려 줍니다. 자, 붕어들이 양옆에 산란을 하고 있죠. 자, 먹이 활동만 하고 나와준다면 뭐 더할 나위 없겠죠. 오, 건드림, 건드림, 오, 오, 히트!
오.
이야, 우와, 대떡이다. 우와, 우와. 김 사장님! 우와.
자, 시작됐습니다. 확인했죠. 붕어의 먹이 활동 뭐 끝났습니다. 이제 이 빗속에 때리는 겁니다.
우와.
열심히. <laughs> 자, 여러분, 영상이 길어집니다. 다음 편에 대박 조황 기대해 주시죠.
대떡. 대떡 나옵니다. 우와, 사이즈, 씨. 절대 못 도망가지요. 도망 못 간다. 우와.